다치지 마세요.
아포칼립스! 자, 가죠. 자, 가죠. 출발하죠. 아포칼립스!
다치지 마세요.
운명이 우리를 인도할 거예요.
좋아. 이제 나가서 불만 지르면.
드디어 오셨군요, 인도자시여.
저놈은
솔즈베리 성으로 간 게 아니었네요. 어쩌면 우리를 기다린 걸지도.
<laughs> 자, 그럼 얼마나 무르익으셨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
무슨 헛소리를.
모두 조심하라고.
꽤 힘든 녀석이었어.
뭔가 이상해요. 이렇게 싱겁게 쓰러질 기운이 아니었는데.
애냐! 모르가나! 젠장! 저게 본 모습인가?
아, 이 모습까지 이끌어내다니. 인도자님이야말로 진정한 구원자일지도 모르겠군요.
아까부터 무슨 알 수 없는 개소리를 하는 거야?
모두 조심하라고.
아, 역시 이 아름다운 검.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검의 인도자. 동료들도 지금쯤 알았겠지요. 우리는 실패한 세대가 아니란 것을.
당신네 종교 믿을 생각 없으니까 곱게 죽지?
이 시몬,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. 검의 인도자시여, 당신이 진짜이길 바랍니다.
어... 알 수 없는 말을 잔뜩 떠벌리고 사라졌네요.
하, 어서 올라가서 일을 마무리하자.
성공했어요, 에단 씨.
그래, 지금쯤이면 솔즈베리 군도 동요했을 거야. 돌아가자.
흐흐, 드디어 태워버렸군요. 이 몸의 의지처럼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.
모르가나, 불구경 좋아하면 이불에 오줌 싼다.